지장보살은 왜 항상 출가한 스님, 심지어 귀여운 동자승의 모습으로 등장할까요? 그 이미지의 기원은 놀랍게도 한반도에서 온 신라의 왕자 김교각에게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왜 항상 지옥의 염라대왕과 함께 등장하고 왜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불상 중 하나가 되었을까요? 또 지장보살과 관련된 인연 이야기에는 어떤 전설들이 있을까요? 일본에서 액운을 물리치고 소원을 이뤄준다는 뽑은 못지장, 모금지장, 물지장, 기름지장은 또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장보살의 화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장이라는 이름은 대성대 집지장심윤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안인불동 유여대지, 정려신밀 유여비장. 즉, 조용히 흔들림 없이 대지와 같고 깨끗하고 깊어 비밀스러운 보물창고와 같다는 뜻입니다. 지장보살은 사대보살 중 한 분이지만 다른 보살들이 화려한 보관을 쓰고 보주 목걸이를 두르고 하늘 옷을 걸친 신선 같은 모습으로 그려지는데 반해 지장은 늘 머리를 민 승복 차림의 출가자 모습입니다. 왜 지장보살만 유독 이런 모습일까요? 지장심윤경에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을 앞두고 법회에서 육도 중생을 지장보살에게 맡기시며 당부하셨습니다. 미래불인 미륵이 아직 성불하지 않았기에 부처 없는 그 공백의 시대에 지장이 중생을 구제하는 책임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장보살은 지옥이 빈 후에야 성불하겠다는 대원을 세웠고 사홍서원 중 원을 대표하는 대원보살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세속을 버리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결심을 담아 깨끗하고 검소한 스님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하지요. 하지만 이 이론적인 이유 외에 더 널리 퍼진 세속적 배경도 있습니다. 당나라 시절 신라국의 왕자 김교각은 24세에 출가의 스님이 되었고 당 고종 때 중국으로 건너와 여러 곳을 유람하다 마침내 안휘성 구화산에 정착해 수행에 전념합니다. 그의 도력은 깊었고 신자들의 신망도 두터웠으며 지역 사람들은 그를 위해 생전에 사리탑을 짓겠다고 약속했죠. 그리고 그가 99세에 열반한 후 그의 육신은 3년이 지나도 부패하지 않고 색깔도 생전 그대로였으며 살결도 부드러웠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승려들은 그를 지장보살의 화신이라 믿고 육신을 돌탑에 봉안하여 금지장으로 모셨습니다. 이후 송고승전에는 지장보살이 신라국 왕자로 태어나 구화산을 도량으로 삼았다는 기록이 남게 되었고 그때부터 지장보살의 형상은 민머리에 승복을 입은 김교각의 모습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그 이전의 돈황 벽화 등에서는 다른 보살들처럼 화려한 보관과 목걸이, 보주를 들고 하늘 옷을 걸친 채 연꽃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었는데 말이죠. 그 형상은 대체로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프랑스에 소장된 이 작품처럼 오른쪽 어깨를 드러낸 붉은 가사 차림에 흑백의 띠를 두르고 오른손엔 불꽃을 형상화한 보주를 든 온화한 모습의 존자 이미지입니다. 둘째, 어린 스님이나 젊은 출가자의 모습으로 복잡한 장신구와 귀걸이, 목걸이를 두른 채 오른손엔 지옥을 울리는 지팡이, 섬서를, 왼손엔 액운을 없애는 보주를 들고 연꽃 위에 서 있거나 앉아있는 형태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금지장, 즉 김교각을 형상화한 모습입니다. 셋째, 머리에 모자를 쓴 모습입니다. 이건 당나라 이후 유행한 형식으로 광두를 쓴 지장보살의 모습도 자주 나타납니다. 어깨 아래까지 늘어진 머릿수건 양옆에는 경우에 따라 두 명의 협시가 등장하기도 하는데, 한 명은 구화산의 민장자, 다른 한 명은 그의 아들로서 김교각을 따라 출가한 도명화상입니다. 이 협시들이 나중에는 육도윤회를 다스리는 무도장군 같은 명부신으로 변하기도 했습니다. 지장보살의 발치에 앉아있는 호랑이 같기도, 사자 같기도, 기린 같기도, 개 같기도 한 이 신수의 이름은 지청 또는 선청입니다. 원래는 김교각이 신라에서 데리고 온 흰개였다고 하며 세상의 진실을 꿰뚫어 들을 수 있어 서유기에서는 진위를 구별해내는 능력으로 등장하기도 하죠. 이렇듯 지장보살은 형상부터 역할까지 다른 보살들과는 매우 다릅니다.